네, 구조방정식을 공부를 하다 보면 뭐 이렇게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조방정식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지 못하면 좀 실수를 많이 하게 되고 오류를 많이 범하게 되죠. 자, 그런 차원에서 구조방정식을 이용해서 가설을 검증하려고 하는 연구자뿐만 아니라 이제 구조방정식으로 된 이 연구 논문을 이제 심사하는 그 심사자 역시 구조방정식에 대해서 정확하게 좀 포인트를 알고 있을 필요가 있습니다. 뭐 몇 번 연속으로 이런 질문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떤 분들이 질문을 했냐면 이 연구자분들이 이제 질문을 하시는데, 이 연구자분들이 구조방정식 모형으로 된 그 가설 검증으로 논문을 썼단 말이죠. 예, 논문을 써가지고 이걸 이제 학회에 제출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학회에 제출을 해가지고 이 학회에서 이 심사자들이 보통 한 3분 정도 이렇게 심사를 하시게 되는데, 이 심사를 받은 그 심사평가서라고 하죠. 심사평가서를 이렇게 받았는데, 뭐 보통은 뭐 바로 게재되는 경우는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러니까 수정 후, 그죠? 수정 후 게재라든가 또는 수정 후 게재 또는 수정 후 심사, 재심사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게재 불가, 불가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게재. 요거 제일 위에 거는 게재고, 요건 이제 게재 불가. 뭐 이렇게 한 4개 정도로 평가가 나오는데, 이제 뭐 게재가 되면 다행인데, 뭐 수정 후 게재, 요것도 사실 뭐 크게 문제는 아닌데, 요 두 가지 경우 이 심사자의 심사 내용을 가지고 저한테 이제 질문이 들어온 거예요. 이거 좀 이상하지 않냐? 심사가 좀 이상하지 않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찬찬히 보니까 뭐 나름대로 이제 이 심사자분들도 굉장히 뭐 심혈을 기울여서 심사를 하셨기 때문에 맞는 내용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심사가 좀 잘못된 부분들도 있어요. 심사가 좀 잘못된 부분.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구조방정식으로 분석을 했는데, 구조방정식의 정의가 뭐냐? 그냥 뭐 단적으로 구조방정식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면, 개념 간의 이 구조적 관계란 말이죠. 구조적 관계. 저도 이제 이 말을 처음 접했을 때, 이건 이제 제가 하는 말이 아니고, 뭐 구조방정식 모델링과 관련된 교재나 책들을 보시면 구조방정식이란 해가지고 이 정의가 나옵니다. 정의. 이제 이 정의에 대해서 개념 간의 구조적 관계 이렇게 적어놨단 말이죠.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냥 흘려버렸어요. 이게 뭐 그래 중요하겠나 싶어가지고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는데, 사실 알고 보면 이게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이 안에 정말 그 오묘한 구조방정식의 진리가 담겨져 있다는 거죠. 분명히 이제 구조적 관계라는 것은 반대말이 무엇일까요? 구조적 관계의 반대말, 구조적 안관계 이런 게 아니고 단편적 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조적 관계라는 거는 단편적 관계가 아니다라는 거겠죠. 그러면 어떤 게 구조적 관계냐라고 본다면, 자, 선행연구에서 단편적으로 벌써 검증이 된 그런 관계들, 예를 들어서 x1이 y1에 영향을 미치더라, x2도 y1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 다음에 y1은 y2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리고 x1도 y2에 영향을 미치더라, 그리고 x2는 또 y1에 영향을 미치더라. 요런 한 5개 정도의 단편적인 관계를 가지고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유추를 해본다면 또는 추론을 해본다면 어떤 관계가 만들어지냐면 x1, x2가 있는데, 자, 여기 y1이 있는데 y2가 있단 말이죠. 선행연구 보니까, 자, 요거 보세요. 이거는 x1이 y1에, 자, x2가 y2에, 자, y1이 y2에, x1이 y2에, 자, x2가 y1에, 자, 요런 관계가 이어지더란 말이죠. 자, 이런 이제 구조적인 관계가 이루어지더라. 다시 말해서 이 단편적인 관계들이 모이면 구조적인 관계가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이 구조적인 관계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조방정식의 정의가 또 하나 있죠. 이론적 기반에서, 이 앞에 말이 있단 말이죠. 이론적 기반에서 개념 간의 구조적 관계를 가지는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런 모델이라는 거죠. 이론적 기반에서 구조적 관계를 가진다는 말은 이런 이론적 기반에 의해서 이런 구조적인 관계를 가진다는 겁니다. 이 단편적인 관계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단편적인 관계들이 선행 연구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게 이론적 기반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보다 더 중요한 말이 뭐냐면 개념간이라는 겁니다. 개념간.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개념이라는 건데 어떤 거냐면 이제 x1, x2, y1, y2가 지금 개념이라는 소리거든요. 자, 이게 다 개념이라는 소리인데 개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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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념. 자, 요것도 개념, 개념. 자, 이 개념들은 자, 이론적이고 학술적인 차원에서 보면 개념이에요. 자, 이거를 이제 검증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제 데이터 수집을 하겠죠. 데이터 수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 개념이 도구화됩니다. 도구화되는 거죠. 자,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개념 간의 구조적 관계와 같은 말은 도구 간의 구조적 관계, 도구 간의 구조적 관계, 이것도 같은 말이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도구를 가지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 도구의 문제가 무엇의 문제이냐? 바로 측정 도구의 문제죠. 자, 이 측정 도구는 우리가 이제 1차원적인 도구가 있을 수 있고 2차원적인 도구가 있을 수 있고 3차원적인 도구가 있을 수 있고 뭐 등등등등 어떤 이제 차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뭐 1차원은 어떤 거 말하냐면 이 도구가 있는데 이게 하나의 개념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문항 몇 개로 구성된 거. 자, 2차원은 이 개념 도구가 다시 하위 요인을 이루고 있고 이 하위 요인이 몇 개의 문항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경우. 뭐 3차원은 4차원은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이게 쭉쭉쭉쭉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결국 이 개념은 자, 1차원은 이 문항이 그냥 다이렉트로 바로 개념을 설명하는 구조가 되는 거고 2차원은 이 문항이 일단 요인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 요인이 다시 이 개념을 이루는 이런 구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기를 2차원으로 된 것을 사용하시기를 많이 권유를 해드리죠. 왜냐하면 2차원으로 됐으면 요렇게 요게 1차원이고 자, 요렇게 가는 게 2차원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1차원을 가지고 하는 구성체계의 타당성을 보는 것이 바로 1차 CFA죠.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확인적 요인 분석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제 1차 CFA라는 과정에서 확인적 요인 분석을 하면서 모델의 적합도가 어느 정도 개선이 되고 그리고 확정이 됩니다. 보통 이제 2차, 요 과정을 2차 CFA라고 하는데 2차 CFA는 주로 생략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논문 통계에서는.
뭐 하셔도 돼요. 생략되는 경우가 많죠. 자, 어쨌든 이제 이런 1, 2차 CFA를 통해서 주로 1차만 하지만 적합도가 개선이 되고 적합도가 확정이 되면 이런 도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다 모여서 변수 계산을 통해서 차원 감소가 돼서 변수 계산, 얘네들의 타당도가 낮은 거는 제거시키고 남은 것들로 변수 계산을 해서 뭐 평균화를 주로 많이 하죠. 그래서 이제 얘한테 데이터를 넘겨주고 얘네들은 더 이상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변수 계산이라고 하죠. 이걸 다른 말로 차원 감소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1차원만 됐기 때문에 차원 감소라고 하죠. 다시 말해서 요인 분석은 차원 감소가 되는 겁니다. 요인 분석은 차원 감소의 목적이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차원 감소가 된 도구들만 모아놓고 다시 한번 이론적인 타당성을 보는 것이 측정 모델이죠. 그래서 이론적인 타당성까지 확보가 되면 이거를 가지고 가설 검증을 하기 위해서 뭐를 합니까? 구조 모델을 분석하는 거죠. 구조 모델. 자, 이제 이런 로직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모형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얘네들이 가지고 온 자, 측정 변수는 결국에는 요인이란 말이죠. 뭐 1차원으로 된 게 있으면은 뭐 문항이 바로 다이렉트로 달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뭐 반드시 그렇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2차원으로 된 여러분들이 측정 도구를 사용하셨다면 지금 구조 모델에서 이 측정 변수는 바로 요인이 됩니다. 요인. 그리고 얘네들은 개념이 되는 거죠. 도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구조방정식 모형의 정의가 뭐냐면, 자, 이 개념 간의 구조적 관계죠. 다시 말해서 이 요인들 간의 구조적 관계가 맞다, 틀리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틀리다라는 거죠. 요인 간의 구조적 관계가 아니고 이 개념 간의 구조적 관계라는 거죠. 그래서 가설이 H1, H2, H3, 자, 이렇게 잡힌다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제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서 심사위원이 지적을 했는데, 심사평을 했는데, 왜 이 요인들 간의 가설이 없냐 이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조방정식 모델 분석을 하는데 요인들 간의 가설이 있어야 되겠습니까? 자, 물론 이제 요 관계에서 이 셋 중에 예를 들어서 뭐 두 번째가 이 잠재 변수 이 개념을 가장 잘 반영하고 있다. 이게 반영지표니까 가장 잘 반영하고 있다. 그래서 얘가 제일 설명이 잘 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은 할 수 있어요. 해석은 할 수 있는데 얘가 얘한테 영향을 미친다고 해서 얘가 얘한테 영향을 미친다, 얘가 얘한테 영향을 미친다, 세부적으로 말을 할 수 있을까?
가설로 정해서 그것을 검증했다라고 할 수 있을까? 우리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걸 하려면 요인 간의 구조적 관계를 보고 싶으면 경로 분석을 하든가, 요인 간의 단편적인 관계를 보고 싶으면 회귀 분석을 하든가. 요거 제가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경로 분석은 구조적 관계, 회귀 분석은 단편적 관계죠. 이렇게 전략을 다시 짜야 됩니다. 굳이 요인 간의 관계를 보고 싶다면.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의 깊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심사를 하시더라도 이 부분을 생각을 하셔서 심사를 하셔야 되고, 연구를 하시더라도 이 부분을 생각을 해서 연구를 해서 가설 설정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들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한꺼번에 몰아서 답변을 해드렸습니다.